자, 정삼각형에 모퉁이 이렇게 세 개 잘라내가지고 뭐 만들었노? 삼각 기둥 만든 거지? 근데 그 삼각 기둥의 부피를 찾는 거야 지금. 자, 여기 x지? 이거는 뭘까요?
삼분의 루트 삼, 루트 삼분의 x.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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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왜?
특수각.
왜 삼십 도지? 다들 뭐 당연한 걸 왜 묻고 있지? 막 이런 표정인데 아주 좋아. 자, 그러면 안에 들어있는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거예요. 지금 이십에서 이엑스 뺏는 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지. 맞죠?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A 정삼각형 넓이 공식 뭐고? 그렇죠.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겠지. 여기 이제 민넓이란다. 정삼각형. 접었잖아. 여기 높이 되겠지. 여기 여기 높이 얼마? 루트 삼분의 x가 높이가 되겠지. 됐나? 그럼 계산하면 뭐 된다? T가 된다. 루트 삼 약분시켜버리고 정리하면 사분의 x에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 되겠지. 됐나? 자, 최대값 찾는 거지. 뭐 해야 되노?
미분.
미분 v prime x는 자, 사분의 일은 나중에 생각하자. 미분 그대로 그대로 자, 뒤에 있는 거 미분하면 뭐? 이 내려오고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 갈라 갈라 안에 있는 거 미분해서 곱해주면 되겠지?
네.
돼요. 이거 전개하면 안 돼. 이거 전개하기 싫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전개가 정리하면 안 돼. 아, 이걸 내가 전개하기 싫어서 지금 이렇게 곱미분 썼잖아. 이래놓고 또 전개 또 해봐라. 그게 얼마나 멍청한 짓이고. 뭐해라?
묶어요.
인수분해 하는 거야, 인수분해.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로 묶어내버리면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 남아있고 얼마고?
마이너스 사 엑스.
어? 마이너스 사엑스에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네. 아니, 이제 이십 마이너스 이엑스 묶어내잖아. 정찬 임마. 그러면 마이너스 사엑스 남아있지?
네.
아. 맞나? 어, 영이 되게 하는 x는 바로 보이죠? 얼마? 십. 여기는 육분의 이십, 삼분의 십. 맞지? 어, 당연히 십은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어, 삼분의 십.